나는 요즘 멀리 떨어져 있는 고향을 자주 방문하고 있다. 간만에 고향을 찾아간다는 생각에 마음이 설레기도 하지만 장시간 운전에 가끔씩은 피로감을 느끼기도 한다. 아, 피곤한데? 잠깐 쉬다 갈까? 약 십 년 전에 나는 취업을 이유로 고향을 떠나왔지만 냉혹한 현실 속에서 결국 내게 남겨진 것들은 이런 나를 끝까지 바라봐주던 사랑하는 사람들 뿐이었다. 네, 엄마. 통화 지금 괜찮아요. 어, 아, 잠깐 잠들었네. 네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금방 갈 거예요.